백육십. 어머, 어머, 어머! 어머! 재경씨!
무슨 일이 있었죠?
<laughs> 죄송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우리 구교환
네.
어, 되게 극 전개가 재밌네요.
배우님?
그러니까 약간 박동이 반대로 가는 것 같아요.
반대로?
박동이 반대로.
반대로? 박동이 반대로 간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시는데 알겠습니다.
그 두 분 화이팅. 네.
자, 어, 반면 우리 수정씨 백육십 아래로 내려갈 생각을 안 하는데요? 자, 어, 야! 어머, 백육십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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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어, 야! 아,
와.
네, 백, 감으셨어요? 누가 감으셨어요?